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회계학부 경영학전공 23학번 전시은입니다. 여행을 제외하고는 해외에서 공부를 목적으로 체류해본 적은 없습니다. 간단히 제 향후 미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다음 학기 교환학생 파견을 준비하고 있고 또 졸업 이후에는 로스쿨 진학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21살 뚜나이윈입니다. 한국에는 올해 3월에 왔고요. 이번 학기에 tutoring 프로그램을 두 번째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진 것을 나누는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가치관과 종교적인 이유로 항상 봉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있었는데요. tutoring 활동은 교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저에게 잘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당 활동에 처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를 하며 넓은 시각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늘 있었습니다. 국적이 다른 다른 나라의 친구들을 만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 활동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tutoring 프로그램을 신청한 이유는 한국에서의 생활과 대학 생활에 대한 잘 모르는 부분들을 알려줄 수 있는 한국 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영월 운탄 워케이션 활동인데요. 운탄강을 래프팅하는 활동이었습니다. 원래는 외국인 학생들에게만 학교에서 지원해주던 프로그램이었는데 감사하게도 저처럼 tutoring 프로그램 활동하는 멘토 친구들과 버디 프로그램 멘토 친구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저의 멘티인 뚜와 같이 래프팅을 같이 갔었는데요. 또 저희가 1시간 동안 계속 노를 저어야 됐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힘든 시간을 같이 보내고 나니 더욱더 우정이 깊어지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미래도서관에서 운영하는 인문여행 프로그램에도 멘토와 같이 참여를 했는데요. 그때 능파대, 백담사, 그리고 백담계곡 같은 곳들을 다녀왔는데 정말 아름다운 풍경에 감탄했습니다. 그날 멘토가 저에게 역사적인 정보도 많이 알려줬는데 그게 진짜 좋았습니다. 날씨가 추웠던 날이었는데 멘토가 핫팩도 나눠줘서 몸도 마음도 따뜻했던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인문학기행을 가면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버스에서 제가 뚜의 마음과 몸을 따뜻하게 녹여줬던 핫팩을 주던 때 사진입니다. 저는 저희의 신뢰관계에 대해 가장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멘티 친구는 저에게 학업적, 일상적으로 도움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저에 대한 신뢰가 가장 먼저 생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멘티를 만나는 한 명의 한국인으로서 우리나라의 국민으로서 우리나라를 멋있게 보여주고 싶다라는 욕심도 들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신뢰관계를 지키는 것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생활 부분에 있어서는 올바른 언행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학업적인 부분에서는 제 학점을 공개를 하면서 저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그런데 막상 공개를 하고 나니까 멘티 친구가 저보다 더 학점이 좋았더라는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멘토님들께는 멘티님들께 조금 더 시간을 주고 먼저 마음을 열어줬으면 좋겠어요. 외국인 멘티들은 처음에는 많이 부끄러워할 수도 있지만 사실 속으로는 정말 친해지고 싶거든요. 처음 참여했을 때 저도 많이 낯이 많이 가려서 좀 무서웠는데 멘토님이 친절하게 다가와 주셔서 진짜 고마웠어요. 그리고 멘티님들께는 멘토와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노력을 해보고 만날 때 너무 부담 갖지 말았으면 좋겠어요.